현 시점으로 봤을 때 유로트럭 버스 DLC의 근황을 한번 알아보자. 일단은 버스 DLC가 나오는 건 어느 정도 확실화된 부분이고, 버스 DLC에 나올 버스 모델들과 같이 나올 버스 터미널이나 정류장 같은 오브젝트들이 추가가 되는 것, 여기까지는 확실하게 알 수 있다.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제작 근황을 알아보면, 먼저 9월 21일에 스팀 유로트럭 페이지에서 버스 사진과 함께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, 내용을 봤을 때는 버스 DLC에서 공개된 스카니아 투어링 버스에 대한 내용인데, 이 버스를 가장 먼저 작업 중이라고 하고 디테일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서 생동감 있게 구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다. 그리고 같이 공개가 된 이미지들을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버스의 짐칸도 열 수 있는 모션도 볼 수 있고, 이거는 버스의 시트를 설정할 수 있는 옵션처럼 보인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승객석 또한 멋지게 구현을 했고, 가장 많이 보는 운전석 또한 구현이 된 걸 볼 수 있다. 그 외에도 타이어 휠이나 처음 보는 색상 또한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다. 그 다음으로는 11월 24일에 스팀 유로트럭 페이지에서 새로운 소식이 하나 더 나왔는데, 이 소식은 버스 모델과 관련된 소식이 아니라 약간 버스에 타는 승객들과 관련이 된 소식인데, 이 사진을 보면 버스에 탄 승객 51명이 버스에 대한 만족도를 나타낸 것으로 보이고, 아래를 보면 지각을 해서 마이너스 15가 되었고, 완벽한 주행으로 플러스 20이 되고, 책임감 있는 운전으로 플러스 10이 된 걸 봤을 때, 이 화면은 정류장에서 승객들을 하차시킬 때 나오는 승객들의 만족도를 나타낸 것으로 보인다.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버스를 운전하면서 플레이어의 진행도를 나타낸 건데, 맨 윗부분은 레벨을 나타내고 있고, 맨 왼쪽은 버스 운행 기록을 보여주고 있다. 총 운송한 승객들 수나 평균 승객 수, 그리고 운행 횟수나 방문한 도시 등등 버스로 운행을 하면서 운행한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고, 두 번째에서는 탐험을 보여주고 있다. 지도 탐험률이나 발견한 도시, 그리고 발견한 딜러나 방문한 주 등등 다양한 탐험 표지를 보여주고 있고, 세 번째에서는 운전 경험을 보여주고 있고, 사용한 버스 모델이나 가장 많이 이용한 차량, 그리고 총 운전한 거리나 게임 내 시간 등등 다양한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고, 가장 마지막에서는 교통위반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다. 아마 교통위반 내용들은 설정에서 교통법규 위반 옵션을 끄면 싹 다 0으로 표시가 될 것 같다. 세 번째로 이 사진은 현재 노선 진행 상황이나 현재 노선 승객 상태 같은 부분들을 화면으로 보여주는 것 같다. 그리고 버스에 승객들을 태우면 이렇게 버스에서도 승객들을 볼 수 있다. 다음으로 12월 19일에 유로트럭 블로그에서 새롭게 공개가 된 소식이 있는데, 해당 소식은 만 라이온스 코치라는 버스 모델이 공개가 된 걸 볼 수 있는데, 이 모델은 아직 작업 진행 중이고 앞으로도 개발이 계속됨에 따라서 더 많은 것들을 공개한다고 한다. 아무튼 공개된 이미지들을 한번 보면 버스의 앞 뒷문이나 짐칸 같은 부분들을 열 수 있는 모션이 있는 것 같고, 이거는 버스 창문에 설치하는 커튼 옵션으로 보인다. 그리고 운전석 또한 많이 구현이 되었고 외형 또한 많이 구현이 되어 있다.
아무튼 이렇게 해서 버스 DLC의 근황을 알아봤는데 그냥 한마디만 하자면 잘 나왔으면 좋겠다.